좀 더,
그냥 생각.
음, 열여섯 살?
열다섯 살에 했어요. 예, 열다섯 살을, 여자 열다섯 살 나이를 뭐라고 했느냐면 개녀라는 말을 썼어요. 개녀.
음, 비녀개자 쓰나?
그 개,
그런 건 아니고. 비녀개자 쓰나요?
그렇지, 비녀개. 예, 비녀개, 그러니까 시집 갈 수 있는 나이다라는 얘기죠.
음.
그러니까 뭐, 어, 보통, 음, 열다섯 살부터 아마 같이 살았을지도 몰라요.
그럼 결혼해서 따로따로만 이렇게 방은 따로따로 살고?
그렇게 했겠죠.
음.
그건 이제 첫 번부터. 하여튼 민가도 마찬가지야. 민가도.
음.
대개 민가에서는 열일곱 살에 합방을 시켰어요. 그 안에 결혼을 했어요.
음, 민가에서는 열일곱에.
예, 열일곱에. 근데 여기는 이제 왕가였기 때문에 그 룰은 뭐 이건 나타나는 게 아니죠.
음. 음.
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삼십구 세에 이제 떠나게 됐는데, 저 뭐 떠났으니까 화순옹주는 참 대단한 분이에요. 자기도 떠나겠다.
그러니까.
그래서 음식을 안 자시고 십사 일 만에 떠나요. 근데 영조가 제일 이뻐했기 때문에 어이가 약을 짓고 또 여러 가지 맛있는 걸 해서 왕명으로 먹으라고 권유를 합니다. 안 잡수셔? 토해내.
음.
입에다 넣었다 토해. 거부가 그게 거부야. 뭐 안 주겠다 하고 떠났어요. 그러면 사람들은 지금 네, 화순옹주하고 정조하고 어떤 관계인지를 사람들을 물어보면 잘 몰라.
음.
그러면 사도세자하고 화순옹주하고는 남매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정조의 아들, 정조는 사도세자의 아들이야. 그러니까 고모숙칠간이야. 촌수가 아주 가깝지 뭐. 어? 그러니까, 어, 바로 자기 고모가 열녀가 됐다 이거죠.